안녕하십니까. 어, 이제 곧 구월로 들어가네요. 구월로 들어가면 요즘 코로나가 유행하기도 하고 바이러스라든지 여러 가지 감염질환이 유행해가지고 소아과 병동에서 난리인데요. 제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뭐냐면, 만약 코로나든 또는 기관지염이든 감기든 말 그대로 이미 병이 와버린 상태에서 이 병이 낫지 않고 너무 오래 간다, 또는 목감기가 너무 오래 간다, 기침가래가 정말 떨어지지 않고 너무 오래 간다, 이랬을 때 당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가 무엇이 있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말 그대로 이런 상황에 직접적으로 쓸 수 있는 거를 제가 오늘은 두 가지를 선별해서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이건 이번 주만 하더라도 벌써 세 건의 케이스가 있고, 물론 저도 포함하고요. 그리고 어제 따끈따끈한, 아니죠, 오늘이네요. 왜냐면 새벽에 있었던 일을 오늘 아침에 알려줬기 때문에 오늘의 사례까지 되는데요. 이 점을 참고해서 앞으로 곧 몇 주 안에 다가올 구월달, 결국 구월달 되면 뭐가 문제죠? 환절기죠. 아무리 무더위가 심하더라도 계절의 힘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역사상 이백 년, 백 년 된 문제를 하더라도 이게 수만 년 전, 뭐 수천 년, 수천만 년 전이겠죠. 빙하기 시대처럼 극단적이지 않은 이상은 계절은 반드시 가을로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건 자연의 이치잖아요. 그래서 여하튼 이런 문제가 왔을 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키포인트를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어, 개념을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번 편은 제가 비타민 중에 뭘 먹으라 했죠? A, B, C, D였죠. D가 말 그대로 기관지가 자주 안 좋거나 폐질환이 있던 분들한테 도움이 되니 비타민 중에 드시려면 비타민 D를 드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미 내가 지금 코로나가 와버렸다든지 기본적인 그냥 일반적인 인플루엔자라든지 감기를 걸렸는데 목감기가 지금 너무 오래 간다, 목이 너무 아프다, 또 기침가래가 떨어지지 않는 상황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제 블로그를 계속 보시, 봐 보신 분들은 제가 며칠 전에도 글을 올렸지만 거기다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들을 하나씩 쓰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말했을 때 폐염증이 있는 걸 우리가 보통 이제 이런 거를 비유를 하죠. 동양의학의 특징은 보통은 어떻게 돼 있냐면 비유적인, 성리학적인 비유적인 표현을 많이 씁니다. 뭐 성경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종교 공부를 하신 분들은 비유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어떤 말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그 뜻을 애둘러 말하는데, 이럴 때 쓰는 표현이 뭐냐면 기관지에 말 그대로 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폐열이라고 합니다. 열이란 표현 속에는 항상 뭐가 있냐면 염증이라는 inflammation이라는 의미 자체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이게 생리학적으로 염증 인자가 분명히 발발할 수밖에 없는 원인을 갖고 있는데, 이 폐열을 끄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간열을 꺼야 됩니다. 달리 말하면 뭐겠죠? 간열이라기 때문에 간이 얼마나 잘 해독을 하고, 그리고 간이 말 그대로 잘 처리를 해야 이 폐염증도 잘 처리해내는 겁니다. 이거는 해부학적으로 연결되는데요. 폐에 있던 림프는 반드시 간의 간문맥과 연결되어서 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과 신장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유는 뭐죠? 무슨 기관? 해독기관이잖아요. 이 디톡스를 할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폐염증의 문제도 결국은 누가 처리를 하냐면 간이 해독을 해서 처리를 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요, 고서, 수천 년 전에 써져 있던 중국이든 인도에 있던 의학서적에도 이미 표현이 돼 있어요. 우리가 월화수목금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폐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금으로 표현합니다. 금속할 때 그 금이고요. 그 간은 나무 목자를 써서 목으로 씁니다. 근데 아마 사주풀이라든지 이런 거 들어보셨던 분들에도 이런 표현 드셔보셨을 거예요. 목이 금을 친다. 목, 극, 금. 또는 반대로 금, 극, 목도 있습니다. 금이 목을 친다. 기본적인 전제는 말 그대로 금속이 나무를 자르기 때문에 금, 극, 목인데 목의 성질이 커져버리면 어, 얕은 이렇게 금속 같은 거 부러질 수 있다. 결국 무슨 말이냐면 폐와 간의 상태가 균형을 이루고 있지 않고 어느 한쪽의 문제가 커져버리면 균형이 깨진다는 이론입니다. 결국은 조화에 대한 얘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기관지염이나 뭐 감기라든지 이런 폐의 문제가 커졌을 때는 코로나도 마찬가지고요. 간의 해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건 제가 십 년간 임상을 통해서도 많은 환자들을 치료할 때 특히 제가 초반에 소문이 났던 이유가 주변에 한 시간이 넘는 거리까지 감기를 잘 치료한다 해서 제 약국, 제 양산약국으로 많이 찾아왔는데요. 지금도 이사를 가셔서 오십 분, 한 시간 거리가 떨어진 곳에 사신 분도 일 년에 감기가 걸려서 병원 안 난다면 저한테 찾아오신 분이, 어, 저번 달에도 계셨습니다. 이 개념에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약을 쓸 때는 반드시 간을 해독해 주는 걸 같이 첨부합니다. 그래서 이 사설을 제가 밑바닥에 깔고 간 이유가 있습니다. 이 개념을 알고 가야지 문제가 풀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저희 단골분들일 것이고 또는 제 선후배 약사들도 많이 봅니다. 그리고 불특정 다수들 또 우연히 검색이 돼가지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계실 건데 어차피 이 영상의 목적이 공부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정보를 제공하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라 이 개념을 알고 오늘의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두 가지 포인트로 가는 겁니다. 뭐다? 폐에 염증 같은 폐열을 잡는다. 그리고 간에 열을 꺼준다. 이 두 가지가 어, 같이 혼합돼서 감기약을 먹어야 효과가 바로 듣습니다.
자, 그러면 제품 소개는 두 번째로 하고 우선은 어떤 반응이 나타날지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따끈따끈한 사례 같은 경우에도 어, 이틀 전부터 어, 저랑 같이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지인이 목감기가 올 것 같다고 요청을 했습니다. 참고로 그 지인 같은 경우에는 어, 목감기가 오면 바로, 바로 느낌이 오면서 그 다음날 바로 아프고 한 며칠 굉장히 고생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바로 어제 약을 챙겨줬는데 아까 지금 방금 소개해드릴 두 가지 제품과 일반적인 감기약과 소염 진통제를 줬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어땠냐고 물어보니 목이 굉장히 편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먹자마자 뭐한다? 목에 들어갈 때부터 몸이 편해졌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이번 주 화요일쯤에 새벽에 잠에서 깼는데요. 이유 없이 목감기 올 것 같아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집에 있는 상비약 소염 진통제를 먹고 잠들었습니다. 그런데 저 또한 목감기가 오면은 이게 도미노 현상처럼 불이 붙듯이 굉장히 심해지는데요. 그래서 제가 감기에 안, 안 걸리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년에 한두 번 걸릴까 말까 하는데 저 또한 컨디션이 너무 안 좋거나 그럴 때는 감기가 올 때가 있습니다. 다만 저는 감기가 오더라도 금방 잡습니다. 남들처럼 하루 이틀 확 잡히지 않아 가지고 커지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진압작전을, 즉 작전을 하듯이 확 잡는데, 그런 비결이 아까 말했던 제가 쓰는 이런 영양제를 덕분이고요. 이번 주 화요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약국에 도착하자마자 이 영양제 두 개와 함께 어, 일반적인 소염 진통제랑 감기약을 먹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예민한 스타일이라서 약을 먹는 순간부터 어떤 느낌인지 바로 느끼는데요. 아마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도 약 반응이 굉장히 빠르거나 아주 센시티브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면 제가 어떤 의미로 말씀드리는지 바로 알아차실 겁니다. 먹자마자 제 안에 있던 이게 목이 뭔가 불편하거나 뭔가 잔불이 있는 것 같은 이 느낌들이 하루 만에 팔, 구십 퍼센트가 다 사라졌습니다. 보통은 이런 조치를 하지 않으면 잔불이 계속 남아서 삼, 사 일 동안 계속 소염진통제를 먹거나 계속 약을 투여함으로써 계속 끌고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원리를 어, 바로 적용시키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이 바로 꺼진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떻게? 목이 말 그대로 뭔가가 편해집니다. 일반적인 감기약과 소염진통제, 항생제를 먹을 때랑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는 드셔보신 분들의 백 퍼센트 의견이고요. 그리고, 어, 몇 주 전에도 저희 단골분께서 감기약을 먹어도 계속, 잠시만요. 감기약을 먹은 상태에서도, 어, 어떻게 문제가 되냐면 이게 잡히지 않아서 몇 주 동안 감기약을 먹어, 어, 양방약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도 풀리지 않는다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아까 말씀했던 개념의 영양제를 드리고 나서는 바로 며칠 만에 연락이 어떻게 왔냐면, 약사님, 여기 있던 기침가래가 바로 가라앉고 목이 정말 편해지는 느낌을 받고 이제 나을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고, 전화 목소리로 들었을 때도 어, 전에 먹기 전에 통화했을 때 목소리랑 완전히 달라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워낙 많았고요. 참고로 이 영양제를 제가 코로나 때 정말 많이 썼습니다. 제가 블로그에도 글을 썼지만 코로나 시절에는 저랑 그때 연이 되어서 지금도 물론 연이 되신 분들이 많죠. 저의 단골분들이나 지인분들은 코로나 백신 후유증도 없었고, 그리고 코로나로 고생하신 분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같이 저에게 먹었던 이런 영양제라든지 이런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아직도 코로나 시절 얘기를 하시면서 그때 덕분에 저희 부모님 또는 저희 형제들, 가족들, 자기를 포함해서 모두 편해졌다고 하십니다. 자, 이 정도 느낌이면 기대가 되시죠? 근데 기대하셔도 됩니다. 왜냐면은 영양제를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그래도 확률상 더 높은 걸 소개해 드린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두 가지 중 이겁니다. 이거는 예전에도 보셨죠? 간약편에서 나왔는데 이 라파는요, 어, 타이보 성분이라는 항염, 항암 작용을 하는 이 수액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염증을 굉장히 잘 잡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전제가 간의 담즙 배설을 도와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간을 해독시키는 작용을 하죠. 그러니까 전형적인 아까 동양의학에서 말했던 간열을 꺼주는 개념으로 굉장히 잘, 잘 듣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씨엔이라는 물질인데요. 이 제품 속에는 천문동이나 맥문동 같은 말 그대로 폐나 기관지에 도움이 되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성분만 들어있으면 절대 폐열을 못 잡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설계를 했을 때부터 어떻게 되냐면 구기자나 오미자 같은 걸 같이 넣어서 신장 기능도 살려주고요. 그리고 어, 태반이라든지 그리고 아교라든지 어, 단백질 같은 성분이 들어가서 간에 영양분을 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비파엽이나 초속삼 같은 성분도 들어있어서 기관지의 염증을 좀 더 잘 잡는 성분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아예 노골적으로 이 작품은, 이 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은 계속 말이 중복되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폐열을 끄기 위해서 아까 말했던 간열 개념이라든지 어, 폐 쪽에 관련된 영양 성분이 같이 혼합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만 먹는 것보다 제가 임상적으로 썼을 때는 이런 노골적인 간열을 한 번 더 잡아준 성분을 같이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아까 말했던 사례들, 제부터 시작해서 오늘 아침의 사례, 몇 주 전에 있었던 사례 모두 다 이걸 기본으로 깔고 일반적인 감기약과 소염진통제를 드렸습니다. 어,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면 의구심이 들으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예 소염진통제나 이런 것만 먹어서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나 그러는데, 반대로 질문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시절에 또는 지금 시절에 소염진통제와 감기약을 먹는 분들은 흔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떨어지죠. 먹었을 때 안 먹을 때는 효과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그 느낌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그래서 어, 저랑 많은 경험을 하셨던 분들이라든지 저를 믿고 오셨던 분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바로 알아차리신 분들이 열에 열입니다. 우선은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런 개념을 바탕으로 했을 때 영양제를 써야지 오래된 기관지 지금 당장 고생하는 거, 이런 게 문제가 잘 해결됩니다. 오늘은 당장 문제가 있을 때 어떤 개념을 줘야 될지, 그리고 어떤 제품을 쓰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지금 천기누설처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제품과 별개로 내 몸 상태가 또 깊어지면은 이 제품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걸 방법을 써야 되는데 그거는 또 다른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열에 여덟, 아홉 명이 증상이 있을 때 듣는 효과를 가지고 제가 제너럴 리딩을 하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특히 초기나 중기에서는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말기라든지 굉장히 심할 때는 이걸 기본 바탕으로 한 다음에 플러스 알파에 더 열을 꺼줄 수 있는 성분을 줘야 됩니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개개인 상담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이 제품 구매를 원하실 경우에는 저한테 카톡을 주실 때 어, 영상에서 말씀해 주셨던 그 열을, 간열과 폐열을 같이 꺼주는 이 제품 구매하고 싶다, 이렇게 문자를 남기십시오. 왜냐하면 제가 개인 상담과는 모두 구별하기 때문에 어, 이런 설명 없이 그냥 무턱대고 영상 이렇게 질문하시면 제가 대답을 하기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 제품 설명을 끝으로 어, 마무리할 건데요. 어, 감기를 안 걸리는 게 최고겠지만 만약에 걸렸을 때도 어떻게 대처하는 게 중요하겠죠. 이 점 기억하시고 어, 구월 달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